시작. 어, 천천히.
난 못해.
<laughs> 잘하네.
벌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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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벌레.
자, 달리기. <laughs> 달리기 가야지. <laughs> 같이 가. 아, 아, 힘들어. 이제 윗몸 일으키기 세 개만. 어, 어, 잇몸이 세 개 언니. 어, 다리를, 어, 그래 놓는 거 맞아요.
먹게?
다섯 개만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자, 그만. 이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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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줄넘, 이제 훌라후프, 훌라후프.
아니, 나야.
이제 언니 하고, 훌라후프. 이, 열 개만. 아, 아빠 보면 돌아. <laughs> 어, 잘하네, 잘해, 잘해. 자, 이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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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. 줄넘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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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줄넘기. 시간이 없어. 철인 육종 경기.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. 됐어, 됐어. 이제 자전거, 자전거. 두 발 자전거. 두 발 자전거. 자, 어, 자, 뒤, 어, 그래 하고. 아빠. <laughs> 두 발 자전거.
아빠, 나 이거 바이바이.
<laughs> 같이 가, 같이 가. <laughs> 지나간다. 아니라, 아니야, 이리 와.